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예상하고 다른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쪽박 아니면 대박이겠죠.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 앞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매우 중요한 내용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상승을 할지 한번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차 관심 코인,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 내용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유니스왑 파이어! 자, 첫 번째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본 영상 다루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관심 코인 중에 이제 플러스 났던 거 하나, 마이너스 났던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고 우리는 이 차트 흐름을 통해서 어떤 걸 배워야 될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9일 날 요때였죠. 요때 이제 제가 그 관심 코인 주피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 날 이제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왜 나왔습니까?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분쟁 촉발 메시지를 내므로써 우리 코인 시장 전체적인 하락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5월 29일 날 803원 종가 매수를 하고 나서 자, 한 요쯤에서 4일 만에 이제 그 손절을 했죠. 마이너스 5%로 손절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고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민트색 구름대, 이 민트색 구름대를 이렇게 빠져나와서 상승하려는 모습 보이면서 그리고 조정을 거치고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정반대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럼으로써 이렇게 이 민트색 구름대를 완전히 하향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주피터는 이 어떠한 추세에서 벗어나 있다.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야 다시 한번 어떤 시세를 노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아이콘이었죠. 요때였죠. 5월 26일 날 158원에 종가 매수하겠다고 했고요. 대략적으로 요 정도에 이제 판매를 하셨다고 하면 70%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제가 이 아이콘 설명드릴 때 왜 선정을 했는지 그 여러 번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어서 230원까지 무난히 올라간다고 예상을 했었고요. 230원 돌파한 이후에 강하게 급락으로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보시면 이 민트색 구름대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강하게 뚫고 올라가고 있죠. 뚫고 올라가면서 거의 뭐 수직에 가깝게 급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15일 정도 가지고 계셨으면 한 70% 정도 수익을 내셨고요. 한 10일 내외로 가지셨으면 한 50% 정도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자, 이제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올 만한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벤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목요일 새벽 3시 반이죠. 이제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지금 중동에서 전쟁, 전면전이 일어나기 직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미국의 금리는 동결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금리는 동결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6월달 금리는 이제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7월달에 금리 인하가 되냐, 9월달에 되냐, 11월달에 되냐, 뭐 이렇게 의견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 9월달보다는 7월달 되는 게 우리 코인 시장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금리가 상당 기간 이제 동결될 거라는 의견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기 때문에 이제 그 의견하고 좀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그 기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제 보면 그 금리 인하를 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유가 급등이 있죠. 왜냐하면 유가 급등이라는 건 에너지 가격이잖아요. 에너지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면 물가는 당연히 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이 전문가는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요. 이 유가 급등이 결론적으로 이 경제 상황과 노동시장에 어떤 더 큰 충격을 주기 때문에 물가 상승보다는 경기 침체, 경기 둔화, 뭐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쪽으로 갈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예상하는 시점보다 금리 인하가 조금 더 빨리 일어날 수 있다. 그게 이제 명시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7월 아니면 9월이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7월에 그 금리 인하가 일어날 확률도 상당 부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의 의견도 이 전문가가 말하는 대로 이 물가 상승을 억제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 경기 침체, 경기 둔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물가 상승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어떤 이슈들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니, 만약에 그 미국 같은 경우 현지 시간으로 따지면 우리가 자고 있을 때 또는 한밤중에 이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뭔가 어떤 중요한 문제가 나오면 제가 어디다 먼저 알려드리겠습니까? 그렇죠. 강석의 코인파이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제 텔레그램 방에 제일 먼저 올려드려요. 자, 이렇게 보시면 5월 23일이었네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6월부터 유럽연합에 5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이때 코인 시장 다 급락을 했습니다. 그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제가 샤워하고 나왔다가 이 이 속보를 이제 듣고 바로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에 올렸죠. 공포에 휩싸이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laughs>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잖아요. 아니 제가 이런 이게 호재나 악재가 나오면 영상 찍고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급한데. 저도 마음이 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새벽 2시든 새벽 5시든 아침 7시든 무슨 일이 있을 때, 정말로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남길 수 있습니다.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그 비용이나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다 무료고요. 빵원이고요. 무료고요. 아무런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뭐 말씀드리는 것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이제 곧 참고하셔서 매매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 제가 만들자마자 따끈따끈한 거 바로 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야 <laughs> 저 강서해가 열심히 만든 영상 바로 받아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시겠죠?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기 전에, 일봉 차트 보기 전에요. 제가 이렇게 캡처해 놓은 걸 가져왔습니다. 6월 12일 날 영상이었죠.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때 차트 설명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저점을 높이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전고점을 높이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전고점을 돌파한다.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그러나 라고 제가 말을 했죠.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단기간에 또 유니스왑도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다라고 제가 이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또 하나 중요한 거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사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사라. 자, 그 여기에서 사라를 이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 6월 12일 날 영상 여기 유튜브 주소를 캡처 요게 붙여놨습니다. 요거 타고 들어가시면 제가 요 복장으로, 요 말투로, 요 PPT로 그대로 얘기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어디서 사라고 했는지까지 정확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제가 그 지난 12일 날 영상에서도 이제 제가 목표로 하는 가격은 15,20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바닥 가격은 9,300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장대 양봉 있죠? 장대 양봉의 시가 금액이 9,300원이고요. 아직까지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 기준봉으로서의 의미는 충분히 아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9,300원이 뚫리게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장기간 가져가실 분들은 제외하고요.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반드시 손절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기준봉이 보통 깨지게 되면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반등은 힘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오히려 이렇게 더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명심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이렇게 전고점을 높이는 점들을 제가 이제 이은 겁니다. 자, 이렇게 쭉 이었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거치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볼 것이다. 자, 보십시오. 현재 이 민트색 구름대를 돌파하고 있죠. 돌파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서 이런 급등의 모습이 나왔고 지금은 조정을 거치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므로 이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물론 제가 생각하는 예상대로 다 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은 몇 프로? 마이너스 5% 내에서 반드시 하라고 했죠. 그리고 수익은 요 부분에서 들어간다, 요 부분이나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 50%, 한 15,200원까지 전후까지 보셔도 무방하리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오늘 들어가신다고 하면 오늘보다는 하루 이틀 조정을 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아시겠죠? 이제 6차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6차 관심 코인인데요. 6차 관심 코인도 제가 좋아하는 전형적인 패턴 중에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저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 구름대를, 요 민트색 구름대를 요 부분이 확실히 돌파를 했죠. 아까 그 아이콘 같은 경우 한번 먼저 볼까요? 아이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있는 구름대를 확실하게 돌파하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 오늘 말씀드릴 이 관심 코인도, 6차 관심 코인도 이 구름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고 나서 요렇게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아이콘도 보셨지만 무려 한 15일 만에 70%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 저점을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고점에 매도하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더 수익이 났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패턴, 저점을 높이면서 민트색 구름을 돌파했다. 여러분, 관심 가져야 됩니까? 안 가져야 됩니까? 관심 가져야죠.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죠. 이거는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보장이 되는 그러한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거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6차 관심 코인 받으셔야 됩니다. 받으셔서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나는 아직까지 매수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메모를 해놓으셨다가 아니, 강석이가 말하는 대로 그러한 패턴으로 가는지 직접 연습 한번 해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차트 분석이라든지 어떤 매매의 감도 유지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 코인 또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자, 6차 관심 코인 받고 싶으시죠? 받고 싶으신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시는 분들 어떻게 받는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08-3148 간단합니다. 문자로 관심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순서대로 전화드려서 관심 코인 신청한 거 맞냐 한 번 더 확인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반드시 6차 관심 코인 받으셔가지고요, 매수하실 분들은 수익 내시고 매매 안 하실 분들은 메모해 놓으셨다가 꼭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제 강석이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코인도 그 중에 하나죠. 제가 드리는 혜택들 정리를 해봤습니다. 총 6가지입니다. 자, 우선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링크, 폼, 네이버 폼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를 하나 걸어 놨는데요. 이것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6가지 항목이 뜹니다. 6가지 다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필요한 거에 따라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초대형 호재 코인, 관심 코인이죠. 당연히 받아야죠, 관심 코인. 그리고 텔레그램방, 아까 여러분들한테 제 텔레그램방 왜 들어와야 된다고 했습니까? 아니, 한밤중에 급등할 호재가 나왔다든지 새벽에 급락할 악재가 나왔으면 제가 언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어요? 급합니다. 저도 마음이 그때는 왜냐하면 제 거도 막 팔고 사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말을 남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앞자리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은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코인 책 받기, 그리고 투자 설명회 참석, 홈페이지 무료 가입, 온라인 동영상 강의 무료로 듣기, 이렇게 총 6가지 혜택을 드리는데요. 체크하신 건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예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1원 한 장 받는 거 없다는 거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립니다. 자, 책 설명 잠깐 드릴게요. 예스24에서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 트레이딩 지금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가격이 얼마다? 34,200원. 자, 34,200원짜리 책이 얼마나 또 내용이 튼실하고 많겠습니까? 이거 여러분들 다 못 읽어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1페이지부터 끝까지 다 읽으라고 드리는 거 아니고요. 딱 하나만 읽으십시오. 바로 하루에 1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벌기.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힌 내용이 책이 하나 있습니다. 10분 투자해서 1억 벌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제 말 믿겠습니까? 당연히 안 믿어요. 저도 안 믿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10분, 한 달이면 300번, 월 100? 아, 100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7, 80만 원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100만 원 조금 넘게 벌 수도 있고 감이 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드려야겠다 생각한 겁니다. 하루 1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꼭 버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강남역 저희 사무실에서 매주 토요일 날 2시간 일정으로 이렇게 세미나실에서 진행하는 유료 투자 설명회 무료로 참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문 강사분이 오셔서 직접 이제 강의도 하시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 다 해결해 주시거든요. 보통 한 15분에서 30분 정도로 오는데 5만 원 내고 참석을 해야 되는 유료 투자 설명회 제가 무료로 참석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트레이딩 50강좌 콘텐츠 무료 이용권, 즉 동영상 강좌 50강좌를 무료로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든 그 동영상 강의 내용이고요. 내용이 정말로 튼실하고 쉽게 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보셨으면 하고요. 야, 강석아, 나는 주말에 유료 투자 설명회 못 간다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대안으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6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강석아 너무 복잡하다. 야, 그냥 제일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설명해다오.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를 더 했습니다. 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010-9908-3148로 그냥 관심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관심을 보내주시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료 혜택으로 다 보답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다 전화드려서 어떤 혜택을 보고 싶으신지, 관심 코인인지, 텔레그램방 입장인지, 아니면 6개 단지 확인 후에 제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꼭 관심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